지금부터 제일 회 우리 아빠단, 백인의 아빠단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
와!
와! 자, 주인공 황수호 앞으로 이쁘게 차렷! 인사! <laughs> 인사!
안녕하세요.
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집 아빠 학교 교장 선생님의 훈시가 있겠습니다.
준비 안 했는데요.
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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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은, 사랑은, 사랑은. <laughs> 자,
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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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.
자, 교장 선생님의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. 교장 선생님, 앞으로!
아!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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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마이크. <laughs>
격려상.
안녕하세요.
음. 위 아이는 우리 집 아빠 학교의 규칙을 잘 지키고 특히 백인의 아빠단 미션 놀이에 열정적으로 참여하여 다른 아빠들로부터 많은 부러움을 받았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십사 년 시월 십일 우리 집 아빠 학교 교장. 자, 황소.
양손으로 딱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와!
와, 좋겠다. 자, 부상으로 멋진 칭찬 스티커 수여가 있겠습니다.
우와, 부럽다.
Good. <laughs>
잘했습니다. 자, 악수.
응. 우와!
자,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. <laughs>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.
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
할머니랑 악수.
악수.
제가 제가 제가.
잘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<laughs> 웃겨.
잘했어.
목이 물리치는 거다, 이거.
아니야. 그거 아닌데? 여기다가 붙여줄까?
응.
여기다 붙여줄까?
응.
오케이. 잘했어?
다음으로 다음으로 대상 수여가 있겠습니다.
다음 문제 또 있지.
자, 소 나와 이제 아빠야. <laughs> 어, 나 대상이야.
대상이야? <laughs>
자, 대상입니다.
<laughs>
이 아빠는 백인의 아빠단으로 꾸준히 활동하며 특히 관계미션 사 우리 집 아빠 학교 칭찬 파티 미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여 가족을 화목하게 하게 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.
우리 집 위
이십사 년 시월 십일 우리 집 아빠 학교 교장.
대호 전령 사장 서명 황수호 성 태양 월일.
와, 수 박수 쳐야지. 와.
<laughs>
이 아이는
득해.
아, 감사합니다.
우리 집 아빠 학교에 유치원
감사합니다.
자, 사진.
잘 시키고 특히 백인의 아빠단 미션 놀이에
자, 상장 수여한 사람들은 또 여기 앞으로 오세요. 상장 수여 못한 사람도 앞으로 오세요.
<laughs>
아빠랑 사진 찍을까?
음, 우리.
나, 나 이거 이, 이.
자, 상 받은 사람끼리 사진 찍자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! <laughs> 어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어, 좋겠네. 상도 받고.
잘했어요.
축하합니다.
야, 아빠 것도 같이 넣어줘.
뒤에.
음.